근데 20대의 김창옥에게 50이 된 김창옥이 찾아가면 서로 어떤 얘기를 할까? 나는 뭐라고 얘기할까? 그때 제가 원하는 거는 뭐였냐면요. 저는 좋은 만남이 좀 있었어요. 그 만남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사람하고의 만남, 그리고 두 번째가 책들과의 만남이에요. 근데 결국은 저는 책도 책을 쓴 저자를 만나는 되게 경제적이고 용이한 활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저자를 만나기가 <laughs> 쉽지가 않고 그 저자도 우리를 만나주기도 쉽지 않거든요. 저도 이제 책을 쓰다 보면 평상시에 자기보다도 훨씬 자기를 정회하게 정리를 하고 정말 자기의 DNA를 옮겨놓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저자의 DNA, 사고의 DNA를 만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책도 만나고 좋은 책도 만나고 좋은 선생님도 만나고 좋은 공동체도 만나서 목마른 제가 그 물을 마시고 좋아진 게 있어요. 아, 이 목마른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옛날 그 지하철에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laughs> 찾아, 이게 갑자기 생각나네요. 사슴이요, 유난하게 목마름을 못 견딘대요. 그래서 그 성경의 그 시편에도 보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어 뭐 갈급하듯이 뭐 이런 표현이 나온 게, 사슴 종류들이 목을 너무 말라하고 그걸 못 견딘대요. 되게 힘들어하고 일반 다른 동물에 비해서. 그래서 죽을 각오를 하고 우물가로 가는 거래요. 이렇게 웅덩이 같은 데서 사슴들이 이렇게 목 빼가지고 물을 이렇게 쭉쭉 먹고 있는데 그 물속에서 뭐가 나옵니까? 악어가 나와가지고 걔네를 한 번에 탁 잡아가지고 탁 먹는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때 우리는 이런 생각 하거든요. 아니 왜 저렇게 위험한 데서 물을 마시지? 근데 그만큼 목마름을 못 견딘대요. 근데 사람의 가장 큰 목마름이 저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정말 인간을 목마르게 해서 나중에 자기를 힘들게도 하는 게 바로 소통의 부재에 대한 목마름인 것 같아요. 단지 그걸 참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그거를 보상을 받는 것 같아요. 자, X세대, Y세대, 뭐 요즘에는 뭐 70년대생, 80년대생, 90년대생의 작가가 이 글을 쓰셨는데 이게 지금 딱 요즘 현실의 직장이거든요. 20대, 30대, 40대 이분들이 사실 이제는 직장에 되게 주요한 멤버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50대는요, 거의 임원급이나 사장님급이에요.
60대 이제 기업에 별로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책이 왜 좋으냐면요. 첫 번째, 여러분 세상에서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곳이 단위 면적당 어딘가 봤더니 누군가 그랬거든요. 여성분들의 얼굴이라고. <laughs> 이 얼굴이 단위 면적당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간대요. 여기 얼마나 많이 써야 되잖아요. 지우는 것도 잘 지워야 되고, 수분과 유분의 밸런스도 맞춰줘야 되고, 에센스도 넣어줘야 되고, 아이크림도 바르고, 리프팅도 해야 되고, 그리고 시술도 받아야 되고, 마스크팩도 사야 되고. 근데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회사의 마스크팩을 이제 세일즈를 하는데 양심껏 내가 써보고 해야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한 5일을 연속으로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정도로만 소통에 신경을 써도 내 삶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겠다. 근데 나는 보통 소통에 대해서는 그냥 받은 대로 그냥 사는구나. 그러니까 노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자기 얼굴로 그냥 사는 거예요. 평생. 화장품 하나도 안 바르고, 뭐 마스크팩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타면 탄 대로 관리 안 하니까 훨씬 더 새까매지네. 자외선에 타네. 소통도 관리 안 하면 제가 보기에는 무조건 그냥 내버려두면 거의 대부분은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나이 먹어요. 이제 50대예요. 그러면 40대하고도 갭이 있고요. 30대하고 또 갭이 있어요. 20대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시도 자체가 너무 좋아요. 20대의 저자와 30대의 저자와 40대의 저자가 공동으로 작업을 한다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 책의 표지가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XYZ 세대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기독교, 불교, 천주교. 아니면 뭐 무교. 우리는 다 각자 나이만이 아닌 자기의 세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태어난 세대가 있어요. 외국의 교민들 강연을 가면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이거예요. 강사님, 이민사회의 특징이 뭐냐면은요. 이민사회는 이민을 온 그 세대로 멈춰버려요. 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저분이 30년 전에 이민을 오셨어요. 그러면 그분이 20살 때 이민을 오셔서 지금 50살이 됐어요. 근데 그분은 20살에 한국으로 딱 멈춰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40년 전에 오셨어요. 그분이 10살 때. 그러면 그분의 10살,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라고 불렀죠. 그때로 멈춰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러면 왜 멈췄을까요?
누군가는, 자, 봐보세요. X, Y, Z예요. 20대, 30대, 뭐 40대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도 20대 때가 있었는데요. 저도 20대 때가 있었고 저도 30대 때가 있었잖아요. 저도 40대 때가 있고 저는 이제 내년에 50대가 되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그 시대에 멈춰버렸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이민사회를 통해서 전 힌트를 얻었는데, 자, 나 영어도 잘 못해요. 나 돈 없어요. 나 정말 넉넉하게 오지 않았어요. 나 정말 여기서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사람은 경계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생존이 1번이에요. 그때 우리가 제일 먼저 갖추게 되는 심리적인 요소가 뭐냐면 방어하는 거예요. 지키는 거예요. 지키려면 어떻게 해요? 역설적으로 수용할 여유가 없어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거 지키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중에서 내가 맞았던 경험, 잘 됐던 경험을 지켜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뭐라고 말하는 거죠? 나 때는, 내가 입사했을 때는, 야, 내가 군대에서는 다 그때를 말해요. 그리고 수용하긴 어려워요. 열어주긴 어려워요. 왜요? 내가 너무 긴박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세대가 돼버렸어요. 60세가 되어서도, 70세가 되어서도, 아니면 내 지역, 내 종교. 근데 사람이 조금 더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들어보려고 해요. 러시아 속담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사람이 배우려는 마음을 먹으면 신이 그에게 스승을 보낸대요. 사람으로든 책으로든. 사람이 언제 좋은 일이 일어나냐면요, 누군가의 말을 들어보려고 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X세대가 Y세대의 말을, Y세대가 X세대의 말을, Z세대가 X세대의 말을 나 한번 들어볼까? 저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들어볼까? 라고 할 때 이게 우리의 삶에 좋은 일이 벌어지기 바로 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이 좋아요. 왜요? 각자의 세대가 각자의 말을 들어보려고 모여서 이 교집합을 만들었기 때문에 전 너무 좋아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 소통이라는 건 모두 다 같은 생각을 해야 되느냐? 아니요, 전 그렇지 않아요. 이 책은 이 책의 표지로 저는 모든 것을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세대가 다르고 종교가 달라도 하나의 교집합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와의 교집합은 아니어도 여기와의 교집합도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자기로서 갖고 있는 큰 면적이거든요. 전 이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인정이라고 생각해요. 그 세대를 인정하는 것. 그 종교의 그 부분을 인정해 주는 것. 아무리 좋은 실력이라고 해도, 아무리 맞는 말이라고 해도 세상의 소통의 가장 이 오류는 뭐냐면 무례함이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직원에게, 선배님이 후배님에게 무어라 말해도 우리는 말의 첫 번째를 그렇게 말하거든요. 야, 내가 틀린 말 해? 너 두고 봐봐. 내 말이 진짜 다 맞아. 너도 언젠간 내 세대가 되면 넌 알게 되고 나보다 더 심하게 할지도 몰라. 근데 사실은 팩트보다 더 중요한 건 저는 소통에 있어서 예의라고 생각해요. 그 예의가 뭐냐면 상대방 공간에 대한 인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시대에 이 책은 상당히 저는 권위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겠죠. 아니 무슨 20대, 30대, 40대가 공동저자로 썼는데 그게 이 책이 왜 권위가 있어요? 여러분, 옛날 권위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권력과 위력. 야, 내가 위치가 이거야. 아니면 야, 내 나이가 내가 니네 거 안 해봤을 것 같아. 아니면 너 몇 회야? <laughs> 해병대로 치면 뭐예요? 너 몇 개야? 저 599기입니다. 599기가 해병이니? 그냥 해양소년단이야. 그냥 아람단이라고 생각하면 돼. 바닷가에서 놀다 온 애들. 해병대는 400자로 끝났어. 이런 말을 엄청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모든 세상에 막 그런 얘기가 엄청 많아요. 회사, 군대. 근데 그래서 그때는 권위가 권력인 거예요. 위력인 거예요. 내가 누군데, 내가 몇 기인데, 내 경력이 얼만데, 너 태어날 때 그때 나, 그때부터 내가 몇 학번이니? 너 몇 년생이야? 73, 나 73학번이잖아. <laughs> 이게 바로 뭐예요? 권력과 위력이죠. 숫자에 대한 거예요. 내가 이만큼 경험을 쌓았어. 난 내 나이가 이거야. 근데 저는 이 시대는 새로운 권위가 들어섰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 권면과 위로예요. 명령하는 게 아니라 X세대, Z세대, Y세대가 서로 권면하는 거예요. 제안하는 거죠. 그리고 위로가 하는데 위로가 먹히는 거죠. 전 그게 새로운 세상의 권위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도대체 20대는 나한테 뭐라고 말하는지, 자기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그리고 40대는 20대의 말을 듣고 20대는 40대 말을 들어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 노력, 그 자세가 그리고 만약에 지금 직장이나 가정에서도 아, 저 어린 놈들하고는 얘기가 안 돼, 진짜. 저것들 어디로 가려고 그러, 진짜. 여기가 당나라지, 시계. 라고 한다면 저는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실망하는 건 너무 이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 그런 책이라도 한 권 봐보고, 나 그런 강연이라도 한번 들어보고, 그리고는 오롯하게 새 세대의 말을 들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 안에 새 세대, 내 세대가 있다. 나의 20대 세대가 있고 나의 30대 세대가 있거든요. 저 어느 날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맨날 남들한테 주로 상담을 하거나 강연을 하는 일을 업으로 하잖아요. 근데 20대의 김창옥에게 50이 된 김창옥이 찾아가면 서로 어떤 얘기를 할까? 어떻게 대할까? 뭐라고 말을 할까? 왜냐하면 내 안에 X, Y, Z가 다 있거든요. 그리고요, 자기 안에 X, Y, Z랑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은 자기 밖에 있는 X, Y, Z하고도 소통되기는 쉽진 않아요. 그러면 나는 나한테 내가 지금 Z세대가 됐다라고 하면 내 안에 있는 X한테 나는 뭐라고 얘기할까? 난 이미 미래를 어느 정도 봤는데. 그때 제가 원하는 거는 뭐였냐면요. 보통 우리는 영화에 보면 야, 미래가 어떻게 될 줄 알아? 너 정신 바짝 차리고 그리고 애플을 사. <laughs> 애플하고 뭐 삼성 좀 사봐봐. 뭐 이렇게 <laughs> 말을 영화에서 보통 하잖아요. 근데 저는 제 안에 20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책처럼 얘기할 수 있다면 밥을 사줬을 것 같아요. 야, 좀 많이 힘들지? 아, 이제 그때가 진짜 어렵고 힘들어. 진짜 어렵고 힘들고, 이게 뭐 뾰족한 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한 번에 되지도 않아. 국물 먹어. <laughs> 이러면서. <laughs> 그리고, 야, 다음 주에 한번 또 뭐, 그때 뭐 맛있는 거 먹자. 아마 이렇게 정기적으로 어떤 솔루션 제공, 해법 제시, 지혜의 말을 <laughs> 명심해야 될 어떤 꿀팁을 얘기하기보다는 그 혼란이 많고 두려움이 많고 불안정한 그 20, 30대에게 그냥 편안하게 밥 한 끼 사주고 같이 라볶이 한번 먹으면서 야, 뭐 형도 막 그냥 또 많이 그때 힘들고 어렵더라고.
창옥아 힘들면 쉬었다 가고. 지금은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젊은 세대에게. 그리고 그 젊은 세대가 지금의 50대의 김창옥에게, 내 안에 XYZ에게 말한다면, 아, 진짜 형님 되게 진짜 형 진짜 진짜 형 고생해가지고 진짜 빡세게 사신 것 같아요. 진짜 형님, 아, 진짜 그거 쉽지 않은데 진짜 잘 견디시고, 아마 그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랬을 때 내 안에 XYZ가 화해가 되고, 그래서 내 안에 여유가 생길 때 내가 이제 50대가 되면 20, 30대에게 어떻게 삶의 손바닥 뒤집듯한 구원이 있겠어요. 근데 결국은 다른 세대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도 내 안에 마음의 여유와 상대에 대한 예의가 있을 때 무슨 대화 한 번으로 뭐 세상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지나가면서 세상이 조금씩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에서 시원한 물을 한 모금 먹음처럼 그런 게 되지 않나. 그래서 저는 다시 초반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린다면 이런 시도 자체가 참 좋다고 생각해요. 다른 세대들이 각각 자기의 시점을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들어볼 마음을 갖고 이 안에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한번 보시면 20대 때, 20대는 이렇게 생각하네? 라고 하는 생각보다 내 20대 때는 어땠지? 내 30대 때는 나에게 뭐라고 말했지? 그리고 내 40대 때는 나에게 뭐라고 말하지? 그리고 내 안에 20대, 30대, 40대가 모여서 50대가 모여서 얘기를 한다면 과연 어떤 얘기를 듣고 싶고 어떤 얘기를 할까? 마지막에 이 말씀 드리고 싶은데, 발레에서요. 처음에 발레를 배우고 실력이 생기기 시작하면 군무를 주거든요. 다 같이 10명, 20명, 5명. 거기에서 실력을 탁월하게 기르면 그 다음에 승극을 해서 맡을 수 있는 배역은 솔리스트예요. 즉 혼자 추는 거예요. 여기에서 정말 실력을 길러서 프리마 돈나가 되면 그때는 누구하고 춤을 추냐면 이성과 춤을 둘이 춰요. 그러니까 왕자와 백조. 저는 함께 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자기가 서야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그냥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배우고 익히고 또 우리 세대 먼저 실수한 사람들에게 그 얘기도 들어보고, 그리고 나와 비슷한 사람에게 그 얘기도 좀 들어보고, 그리고 나도 내 피부를 가꾸듯이 내 그걸 한번 가꿔보는 거죠. 그랬을 때 안 되면 전 그때 실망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기 전에 실망하는 건 너무 일습니다. 그러니 그런 책 5권, 10권, 20권, 30권 봐보고, 그런 영상 그래도 20번, 30번, 40번, 50번 봐보고, 그리고 현장에서 그런 시도해보고, 그때 안 될 때 우리는 실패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지점을 발견한 거거든요. 이번에 연애에서 안 됐어요. 이번에 이 직장에서 안 됐어요. 그건 삶이 실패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직장도 알고 나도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한 방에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직장에서 한 방에 잘 적응하고, 저 사람과 한 방에 잘 적응하고, 그리고 내가 이 전공을 했는데 그 전공으로 꽃을 피워야 내가 승리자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유난히 저희 민족에게 강한 것 같아요. 거기에서 아, 내가 좀 탈피해야 돼. 그게 내가 너무 심하구나. 내가 이거 전공했는데 다른 거 못하니까 다른 거 하게 되니까 아, 나는 루저야. 결국 내가 그거 못해가지고 이거 하는 거잖아. 전 성악 전공했잖아요. 15년 동안 했고 돈도 상당히 많이 들어갔고 시간도 많이 들어갔고 너무나 열정적으로 오래 했거든요. 근데 결국 성악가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나는 루저다. 나는 성악을 못하니 강의를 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저 강연하고도 한 15년 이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부심이 없었어요. 아무리 큰 무대에 저 혼자 단독으로 서도 난 루저다. 차라리 여기서 합창이라도 하면 내가 승리자였을 텐데. 그걸로 너무 오래 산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제 안에 20대, 30대 XY에게 저는 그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창호가 그렇지 않아. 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세대 간의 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내 안에 세대, 각각 다른 세대와의 대화, 그리고 내 밖의 대화. 근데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것은 오늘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혜가 아니라 지식이 아니라 예의와 매너 아니면 따스한 시선이라고 생각해요. 이 각 세대가 이 책이 나오기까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요, 대단한 지혜가 아니에요. 세대에 대한 예의죠. 70년대생이 90년대생에 대한 예의, 80년대생이 70년대생에 대한 예의. 그 서로에 대한 예의가 이 책을 만들었고, 그리고 우리 서로에게도 그 예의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따뜻한 시선. 시간 지나보면 알 거예요. 그것이 내 안에 나와 다른 세상의 모든 것과의 소통의 핵심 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의에서 어긋난다면 진리라고 해도 잠깐 유보하는 것이 저는 더 지혜롭다고 생각해요.
대단한 지식이고 대단한 통찰이라고 해도 예의에서 어긋난다면 잠깐 미루었다가 내가 예의 있게 말할 수 있을 때 이야기하는 것이 세대 간을 더 소통하게 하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 이 책을 한번 쭉 보시면서 내 밖의 세대와의 소통도 생각하지만 내 안에 20대와 30대와 40대, 심지어는 10대, 심지어는 우리의 상처를 주었던 영유아 때도 있거든요. 그런 소통, 세대와의 소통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보자 라는 마음이 드는 것만으로도 저는 이 책의 충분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책 읽기에 좋은 계절입니다. 사람들은 가을이 좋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코로나가 온 이 시국이 <laughs> 책 읽기에 가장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책 읽는 시간을 지키면 그 시간이 우리의 삶을 지켜줄 수 있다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어른과 아이가 소통하고 강자와 약자가 소통되는 우리 안에 그런 세상과 또 밖에 그런 세상이 오기를, 그리고 그 세상에 일조하는 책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Oh, girl, it must be you again. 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 Take the pills and go to bed, but I'm still hooked on it. Well, you are sacred in a way. I don't know God, but still have faith that He will manifest some way when I am next to you. Ooh, ooh.